아, 네. 잠깐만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간장밥입니다. 네, 오늘은 언더테일, 네, 파피루스와 싸우는 장면을 찍을 건데 아시는 분은 아시고 모르시는 분은 모르실 수도 있어요. 네, 파피루스 공략 갑니다. 어? 기주야, 나 헤드셋 쓰-, 써서 뭔 말인지 하나도 안 들리니까 파피루스, 파피루스 죽이는데 성공하면 알려줄게. 끊지는 말고. 왜냐하면 허드, 헤드셋 써서 지금 안 들려. 음, 파피루스는 멋진 척하고 있다. 네, 몰살루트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. 샌즈를 제가 광팬이어서 샌즈 죽이고 싶어서 몰살루트. 지금 피가 십이 피밖에 없죠. 네, 눈 조각 하나 먹습니다. 피가 가득 찼죠. 아! 야, 진짜 파피루스 되게 어렵다. 어! 아, 오십 데미지. 왜 이렇게 느려? 어, 샌즈랑 비슷한 공격하면 샌즈처럼 빨리 하던가. 박자를 못 잡겠잖아, 파피루스야. 아! 그래, 이렇게 빨리 내가 박자를 잡을 수 있다고. 땅. 기주야, 나 파피루스 잡겠다. 응. 으! 내 지 친구랑 언더테일을 잘 아는 제 친구랑 지금 제 친구한테 팁을 받으면서 언더테일을 하고 있는데 눈 조각, 눈 조각, 눈 조각. 살았다, 살았다. 기주야, 어, 지금부터 네가 말하는 말은 하나도 못 들어. 헤드셋 끼고 있어서 파피루스 죽이면 말할게. 근데 전화 끊지는 마. 나 죽일 것 같아. 나 파피루스 죽인다.
땅! 와우! 한 방 남았다, 파피루스. 아씨, 이게 무슨 공략이야. 다 맞는데. 내가 막고 있다고 지금. 아, 이거 그거다. 너 그거 알아? 파피루스 필살기 있잖아. 기차 막 비, 기차 나오는데 그거 위로 계속 올라가면 그거 계속 올라가면 이 화면 이 네모가 위로 올라간다?
아, 나 뭔지 알겠다. 학교에서 어, 필살기?
어.
어, 필살기 쓰면.
아, 왜 한 방인 줄 알겠다. 그 필살기 쓰고 나니까 파피루스가 자비를 베푸네. 그때 공격을 하니까 삼백사십오 데미지. 그럼 나 이제까지 뭐 한 거야? 공격? 네, 파피루스 죽였으니까 네, 공략 여기까지 찍도록 하고요. 중지예.